혼잎나물 산에서 따갖고 와갖고 무쳐서 먹는 겁니다. 어, 오늘 저는 혼잎 따러 갈 시간은 없고 쑥 해갖고 저녁에 튀김 해 먹을 겁니다. 그래서 쑥 해러 갈 겁니다. 밥 먹고. 저는 지금 혼잎나무를 따러 왔습니다. 혼잎나무를 따러 왔는데 이게 화살나무, 화살나무 순이, 혼잎나무 순이에요. 이 혼잎나무 순이 이게 사실 굉장히 맛있는 순이에요. 예, 그래서 뭐 부드러운 것들 따면은 이걸로 나물을 무쳐 먹으면은 맛있죠, 아주. 어, 피가 깨끗하니까 또 여성의 생리의 통증을 없애주는 역할도 합니다. 예, 당연히 당뇨에도 좋죠. 예, 혈압에도 좋고, 왜냐하면 피를 맑게 해주는 나뭇잎이니까, 예, 아주 좋은 겁니다. 예, 요게 이제 꽃이 피면은, 화살꽃이 피면 아주 멋있게 나와요. 예. 자, 여기 쑥부터 이게 이렇게 예쁘게 튤립이 폈는데, 쑥은 쑥대로 아름답지만은 쑥은 우리 입으로 들어와야 되거든. 살살살살 하다 보면 다 뽑아. 예. 아, 튤립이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안 갔다 온 사이에 튤립이, 생태마을 튤립이 만개를 했습니다. 예, 예쁘네. 아니, 그냥 저녁에 직원들 밥도 안 먹는데 뭐 맛있는 거, 김치, 우리 김치는 뭐 이건 뭐 백만 불짜리고, 이건 미나리?
예.
미나리에다가 이거는
그거는 쓴바고요.
쓴바구, 그 다음에 이거 오징어젓. 아, 이거 최경남 신부가 좋아하는 건데, 그 다음에 wing, chicken wing.
예.
네, 그 유명한 버팔로 윙이, 윙이 아니야 이게. <laughs> 고추튀김. 예. 이건 또 뭐야?
그거는 동그랑땡.
동그랑땡. 아. <laughs> 자, 오늘 그래서 국수로 저녁을 가기로 했습니다. 국수로. 음. 예, 아니 결정적인 얘기는 안 했네. 쑥. 이거 오늘 밭에서, 밭이 아니라 꽃밭에서 뜯어온 겁니다. 먹어봐야지. 젓가락 줘봐. 내가 먹어봐야지.
음, 음, 아유, 진짜 쑥튀김 맛있네. 맛있어. 음, 어쩜 이렇게 바삭거리냐? 내년엔 여러분들 쑥도 넣어갖고 쑥국도 끓여 먹고 쑥튀김도 먹고 그래요. 네, 오늘은 사월 십구일 월요일인데, 어, 이제 저도 쉬는 날이에요. 우리 신부님들 만나러 나가는데, 나가기 전에 아침인데 노루궁뎅이하고 오미자, 오미자하고 이렇게 먹으면은 마음이 되게 편안하더라고. 일단은 뭐 몸에 좋은 건 둘째치고 마음이 따뜻하고 포근해지는 것 같아요. 노루궁뎅이가 지금 내보내긴 내보내는데 많은 분들한테 다 흡족하게 못 내보내고 있어요. 나는 노루궁뎅이 좀 보내달라고 굳이 딱 지정을 해야지 우리가 노루궁뎅이를 보내든 산마늘을 보내든, 어, 또, 어, 이래 우리 밀 과자를 보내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오래돼 갖고 이제 여기 예, 하수 관거 지금 고치고 있고. 야, 이게 매화인데 이렇게 예쁘네. 와, 진짜 좋은 계절인 것 같아. 꽃의 계절이 꽃의 계절. 한 나무 안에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나네. 아, 저 밑이 다르구나. 열, 열리지 같이 이렇게. 이야, 기가 막히네. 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백 마리도 더 돼 보여, 백 마리도.
나무를 조경을 아, 이런 식으로 했구나.
예, 예. 아.
진짜 벌 많네.
예, 바글바글해요. <laughs> 벌이, 와. 그러니까 우리가 저 꿀을 뺏어 먹는 거니까 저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애들이. 예, 라일락. 요 라일락 꽃이 이 잎이 얼마나 쓴지 요걸 가지고 어렸을 때 장난 많이 했는데 요거 짓이겨 갖고 막 친구들 입에다 막 발로 대면은 막 써갖고 죽을라 그러는데. <laughs> 오늘 꽃 퍼레이드입니다. 꽃 퍼레이드. 연산홍의 끝판왕이네. 자, 우리 다볼 교우들 연산홍 기가 막히네. 야, 우리 생태마을도 연산홍 이렇게 잘 심어놨는데.
보세요. 봄이 자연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신비로운 거지. 이 자연을 돈에 눈이 멀어갖고 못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 삼길포항이라는 곳에 왔는데, 예, 아주 좋으네. 예, 이, 여기 생선도 팔고 물고기도 팔고 안 하고 광어 이런 거 파네. 낚시 나가는 사람들이, 예, 아주 뭐 갈매기들이 그냥 멋있네. 요즘 아주 신나게 놀러 다녀요. 요런 배라도 하나 해갖고 그냥 낚시나 하고 그랬으면 좋겠네. 강태공처럼. 예, 강태공이 나중에 왕이 되죠. 음. 근데 바다가 사실 굉장히 무서운 데예요. 우리가 잘 몰라서 그러지. 예, 조금만 나가면 파도가 뭐 엄청 세죠. 갈매기들이 그냥 이 코로나 때문에 그냥 사람들이 여기 뭐 원래 사람이 엄청나게 와서 있는 데인데, 우리 생태마을 꽃잔디 밭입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이제 앞으로 저렇게, 아, 코로나, 아, 사과꽃이 폈구나. 여기는 폈는데 저긴 안 폈네. 향기가 너무너무 좋아, 향이. 사과꽃도 전지를 저 위로 올라간 건 좀 전지를 해줘야 되는데 바쁘네. 예, 느티나무도 이제 순이 올라오고 있어요. 소나무도 전지를 갖고 아주 얼마나 시원한지 저렇게 시원하게. 꿈의 정원을 한동안 못 보여드렸어요. 이 저기, 예, 그래서 이 꿈의 정원, 예, 이렇게 아주, 아, 뭐 강의를 너무 많이 하니까 여기서 차도 마시고 담소도 나누고 이래야 되는데 꽃이, 기린꽃이 예쁘게 폈어요. 여러분들도 한두 부, 화분 한두 개 놔두지 말고 이렇게 여러 개, 어우, 이거 봐. 다육이 이거 그냥 튼실한 거 봐봐. 예.
이건 죽어가고 있어.
여기 이거, 예. 이 꽃 정말 열심히 잘 핀다. 일 년 내내 피나 봐, 꽃기린은. 예, 고무나무, 파키라. 파키라도 있고. 아, 정말 여긴 진짜 꿈의 정원 맞아. 예, 배론 성지입니다. 어, 완전히 제가 배론 성지에서 이제 하늘에서 드론으로 띄울 겁니다. 에, 이 배론 성지가 진짜 대한민국의 천, 한국 천주교 교회사를 관통하는 성지입니다. 김대건 신부님 묘 있죠. 황사영 알렉시오 백서 쓴 거 와 있죠. 에, 그 우리 신학당이 있었죠. 진짜 대단한 성지입니다. 배론 성지가. 그래서 드론으로 하늘에서 배론 성지 경치를 좀 여러분들한테 찍어 드릴 겁니다. 우리 최양업 신부님. 야, 여기 들어오니까 종소리를 듣네. 저 아마 봉쇄수녀원에서 치는 종소리일 거야. 어. 노출 콘크리트라 깨끗하네. 우리 최양업 신부님 일 년에 칠천 리를 걸었대. 칠천 리를. 그래갖고 대단히 건강하신 분이야. 그러니까. 에, 묵주. 어, 난 오늘 묵, 묵주 나도 갖고 왔는데. 어, 이제, 어, 드디어 우리 문경, 어, 성요셉 치유의 집, 어, 이제 야외 피정 시작했습니다. 이 텐트들을 이제 본인이 와서 치잖아.
예.
근데 할머니들이 오고 싶은데 본인이 못 치거든.
저희가 어제 다 도와드렸고요.
응. 어.
그리고 텐트가 없으시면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있어서 빌려줘 드리고, 예, 그리고 침낭, 예, 침낭도 다, 예, 있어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오시고, 나중에는 텐트를 저희가 다 여기다 쳐놓을 거예요.
어. 아, 갖고 있는 게 있어? 그거 치는 것까지. 침낭까지. 어, 좋아. 예, 예. 오케이. 쳐 놓을 거죠. 침대도 넣어놓고 밑에 전기장판까지 넣어야 돼.
침대까지. 아, 예.
전기장판 넣고 에어컨까지.
냉난방까지. 예.
예, 그렇게 하면은 많은 분들이 편안하게.
봉투를 나눠드려요.
예, 그래갖고 갖고 가도록.
여기서 그냥 버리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치워요.
아, 우리가 음식물까지 쳐, 쳐줘? 이야, 대단하다. 예, 요거 이제, 예, 이제, 음, 뭐, 다 만들어 두시고, 식당 안 하는 건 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요. 왜냐면 식당 운영하면 너무너무 복잡하거든.
주변 애들 나가서도 드시고 해서
음, 음, 어, 그거 좋아. 그렇게 자유로움이 좋지.
경제도 사람들도
예, 여기 경제도 좋지. 예, 사람들도 좋아하고. 이게 화장실, 남자 화장실입니다. 어, 여러분들 불편함 없이 하고, 예, 남자 화장실 이렇게 깨끗하게 해놓습니다. 청소도 열심히 할 거예요. 항상 여기 들어가고 소독 하시고 나갈 때 또 소독하시고 그렇게. 아, 그 다음에 여기가 샤워실입니다. 샤워실. 아, 이렇게 샤워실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해놨어. 그 대신 김신부님 여기도 정말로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은 체크하러 들어와야 돼.
예, 예.
직원들이. 그래야만이 이게 깨끗, 이게 대중이 있으면은 다 어쩔 수 없거든. 확인해 봐야 되거든. 대중이 있으면. 우먼 유일하게 처음 이제 들어가 봅니다. 예. 똑똑똑. 예. 소독약 꼭 쓰시고, 어, 여자, 어, 여기 병, 저기, 막 샤워기 저렇게 잘 있네. 예. 여기는 이제 보안은 철저하게 할 겁니다. 보안은. 예. 여자 화장실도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 처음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똑똑. 똑똑.
아, 여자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구나. 어? 세 칸. 음, 이 정도면 충분하더라고.
있는데 저쪽에 돌에 가려.
여기가 일단 허가가 떨어지고 나면은 여러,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로 찬양하고 모여서 기도할 공간입니다. 에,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는 텐트, 침대, 소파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육십오 세 이상 되신 분들은 이런 텐트 같은 거 칠 줄 모르니까 이때는 여기 와갖고 뭐 머무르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리도 확실하게 띄워두고, 이, 하여튼 너무너무 좋은 공간이에요. 여, 앞에 봐봐요. 예, 진짜 명당 중에 명당이지. 여기서 찬양하고 기도하면은 정말 근심 걱정 다 사라질 거야. 이 또 돌, 이게 저기 조경을 해놓게 되면은 아마 여러분들 본 조경 중엔 제일 멋있는 조경이 또 나올 겁니다. 예, 저 산까지 산책로를 만들어서 완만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여기 피정 오면은 건강도 많이 챙기실 거예요. 일주일 만에. 영산홍 밭이야, 연산홍 밭. 영산홍의 끝판왕이야. 안동교구 우리 공신부님하고 공학년 신부님하고 지금 놀고 있는데, 아이, 은퇴한 신부님인데 너무 좋은 신부님이에요. 네, 꽃잔디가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생태마을 꽃잔디. 새도 예쁘게 울고 요 꽃이 피면은 아, 말할 수 없이 아름답습니다. 에, 꽃사과라고 그러는데 예쁘기가 뭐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새순들도 다 나고 이제 꽃 보는 시기입니다. 지금 꽃, 잔디꽃입니다. 잔디꽃. 아, 오늘 대보름이 뜬다 그러는데 슈퍼문 밤에 촬영을 좀 해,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이 슈퍼문이 뜨는 날이라 그래. 어마어마하게 달이 크네. 슈퍼문 뜨는 날이래. 오늘이 사월 이십오일인데 슈퍼문이 뜨는 날이라 그래요. 이 카메라가 좋지 않아 갖고 예, 다 담을 수 없는데 눈으로는 다 담을 수 있습니다. 어, 어, 멋있다 정말. 이 자연 안에서 살면은 참 좋은 게, 아, 자연을 늘 우리 예수님하고 같이 잡히네. 예, 자연이 늘 우리를 이렇게 행복하게 해줘요. 예수님, thank you today. 아, 이게 민들레입니다. 민들레가 사실은 꽃이 예쁘죠. 꽃이 예쁜데 민들레는 간에 진짜 좋은 거야. 그래서 이 민들레를 캐갖고 이걸 쌈으로 싸 먹어도 되고 뿌리 달여서 먹으면은 간 아픈 사람들한테는 최고예요. 근데 우리 지금 문경 지금 제삼 생태마을에 와 있는데 맨 앞에 이게 예, 예, 예. 커피, 커피 믹스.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이제 피정이 시작됐기 때문에, 아, 소나무도 잘 생겼다. 요것도 손질해주면은, 예, 너무 좋으네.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예, 피정 이제 시작하니까, 예, 예, 잘 져놓으니까 좋을 거야, 아마 우리 다볼교우들. 아, 제가 지금, 아, 이거 장갑을 갖고 와야 되는데, 아, 여기 문경에 왔는데 두릅이 나오네. 차에 장갑 없어? 이거 참, 이, 이 병은 못 고쳐. 어우, 이거 쎄, 쎄갖고 가시가 있네. 어우. 아, 따가워. 이거 지난번에 저 여기서 많이 따갖고 온 거야?
이거 여기 여기는 아닌 것 같고요.
여기는 아니야?
예. 어, 걸렸.
어, 이거 좀 먹을 만한데.
가시 옷이 걸렸어.
문경에 이제 두릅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저기 뭐야, 심어놓고, 두릅도 따서 먹고, 이게 우리 눈에는 보여. 이, 어.
이거 정리하실 때 두릅나무는 일부러 안 잘랐어요.
아, 잘했어. 어.
네.
이 쑥도, 여기 쑥은 진짜 맛있는 쑥이야. 이거 쑥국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지난번에도 쑥국 캐서 끓여 먹었는데 엄청 맛있더라고. 근데 쑥튀김을 먹고 싶더라고. 쑥튀김. 여기 뭐야? 그 비닐봉지 갖고 생태마을에 내려가고 생태마을 심어놓은 거 다 뜯어가고 그랬거든. 내가 그 아줌마 마음들을 알아. <laughs> 이거 봐. 아, 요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laughs> 이렇게 뜯으면은, 아유, 어우, 이건, 이건 쎄, 쎄하다. 이건 완전히 삶아야 된다.
음.
어, 저기 엄청 많은데, 조금만 먹을 만큼 먹어야지. 여기 머위도 있다, 머위. <laughs> 이게 나는 자연인이다 하기가 쉬, 쉬워. 아니, 뭐, 저기 뭐 설계, 저 지금 경상북도 도지사님께서 저를 좀 만나고 싶다라고 제가 오늘 화요일인데 문경이 좀 내려와 있어요. 근데 네 시 사십 분에 만나기로 했는데 또 뭐 바쁘다고 스케줄이 어떻게 됐다? 다섯 시 오십 분에 온다고 그래갖고, 에이, 나 바, 나도, 나도 바쁜데. 나도 도지사만큼 바쁜데, 도지사님만큼.
아, 뭐 이거 뜯어가면 또 이거 맛있겠다. 여기 문경은 이렇게 심을 게 많아. 할 게 많아, 여기는 진짜.
나물 따시는 모습 뒤로 풍경이 아주 근사하신.
아, 진짜 여기 이제 경치가요. 사방팔방 다 기가 막혀. 이게 산이 삥 돌아. 저기까지 삥 돌아갖고 여기서 끝나. 그래서 여기가 명당이라는 거야. 내가 오면 올수록 느끼는 게 명당, 명당, 상명당이야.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들 이 명당짜리 오셔서 앞으로 한 달 살아보기, 일주일 피정하기, 그래서 인생을 한 번쯤 여기 와갖고 마음의 정리도 좀 하고 평생 일만 고생시킨 자기 육신 좀 편안하게 좀 이렇게 쉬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여기 저길로 돼 있구나. 애기똥풀, 애기똥풀. 여기 피면은 굉장히 예뻐요. 아, 문경에 지금 왔는데 여기 문경에 앞에 아우 완전히 그냥 민들레 밭이야. 민들레 밭. 이게 민들레가 어, 우리 몸에 엄청 좋은 거거든요. 간에도 좋고 폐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laughs> 이 우리 보물은 멀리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우리 지금 문경 직원들한테 싹 좀 따갖고 음, 내가 평창에 좀 갖고 와서 나도 다려 먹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 다 다려 먹을 수 있도록 선물로 다 할 거야. 이렇게 많은데 뭐. 이 년 전까지는 스님들이 와서 캐갔대요. 스님들이. 근데 이제, 이제 내가 캐먹게 생겼어. 생태마을 직원들하고. 응. 응. 야, 이렇게 찍으니까 무슨 멋있는 꽃밭 같으네. 나는 진짜 자연인 맞는 것 같아. 아, 예. 여러분들 희귀한 영상 봅니다. 팔백 도까지 이거 올립니다. 방자. 와. 이게 지금 그, 지금 종 만드는 것 같다. 종, 종. 그렇죠. 종이죠. 예, 어, 이걸 두들겨 갖고 황금빛을 내는 거야. 예, 진짜 여러분들 방자. 예. 와. 이거 봐. 이거 봐봐. 어, 저렇게. 이야. 멋있다. 이게 두들겨 갖고 모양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러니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야. 참. 또, 또 모양 또 달구고. 어, 야, 이게 전통적으로, 이야. 바람. 어, 바람 넣는 거지. 바람 넣어갖고 열을 올리는 거지. <clears throat> 그래서 터키 지방이 철기가 빨리 온 천사백 도, 방자는 팔백 도, 철은 천사백 도거든. 근데 왜 산에서 이게 잘 됐느냐면은 바람이 산으로 불러 올라가는 그 힘으로 열을 올리, 올려갖고 히타이트가 철기를 한 거야. 저렇게. 어, 우리 이봉주 선생님.
이야. 그렇죠. 또 이렇게 또 해갖고 또 달궜다가, 야, 보통 일이 아니네. 어, 저렇게 바람을, 야. 여러분들 진짜 좋은 구경하고 계십니다. 이게 우리나라 전통 대단한 거예요. 이집트에 그 저기 피라미드 발견하면은 이 방자가 나와. 이집트에. 그러니까 이집트에서도 구리하고 주석하고 이걸 조합하는 게 있었던 거지. 칠십구 대 이십일. 예. 이게 지금 이제 청동이 나오는 거지. 청동이. 아, 저렇게 두들겨서, 야, 저렇게 갖고 반짝반짝, 어? 오.
지금 볼 적에도 완전히 이제 이런 옛날 전통 기법을
어. 어, 야, 이게 힘이 좋으셔야 되겠네. <laughs> 예?
이 사람은 애들 때부터 생각해 한 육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했거든.
예. 어, 어, 야.
근데 이, 이게 정말 우리가 본래가 한 열 명 있었어요.
예, 예, 예.
십 년 제가 배우는데 지금 우리 손주놈이 되어가지고 이제 자동선반에게 한 사람이 열 사람이 해던 거 다 해버려 그냥.
예, 예. 어, 다 해야 돼.
예, 자동선 이렇게
어, 서울대학 다니죠? 지금 서울대학? 대학원?
저런 맞았어요.
졸업했어 벌써?
<laughs> 예.
음.
좋아서 일하고 있잖아요.
아, 저, 이게 마지막 최고, 이게 최고네, 이게.
예, 예. 북한에서는 이 깎는 게, 어, 많이 떨어져 있어서요.
예.
그러니까 지금 같은 거 옛날 거는 허무잖아요.
예, 예, 그렇지.
깎을 수가 없어서요.
깎을 수가 없어서, 이야.
북한에서는 이제 이게 좀 많이 발전됐어요.
이, 아, 이 대단한 걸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지금. 정말 대단한 걸 보는 거예요. 네. 아, 저 꽁이 있는데 저걸 못 잡네. 아, 정말 시간이 없어서. 잘 가라, 꽁아. 오늘 사월 삼십일입니다. 아, 우리 에, 사제관 앞에 화단입니다. 아주 지금부터 엄청 예쁠 때입니다. 어, 코로나 이전에 여기서 우리 직원들 모여서 파티도 하고, 저 산 봐요. 이 소나무. 이 참 이렇게 정원을, 저렇게 큰 산을 정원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마 몇 안 될 거예요. 우리 나는 자연인이다를 포함한 분들 빼고는. 음. 오늘 아침에 비가 많이 오셔서 예, 산 끝에 구름이 걸쳐 있습니다.
아, 강물이 흐르고 앞산에 구름이 걸쳐 있고 꽃이 펴 있고 기가 막히네. 우리 헬스장, 헬스장 옆에 이제 정자를 지금 짓고 있습니다. 아, 우리 되살림 후원회원들이 이렇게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풀리면은 열을 겁니다. 예, 와서 쉬실 수 있도록 예수님이 온 세상을 안고 계시고 아름다운 산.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